난쟁이리얼TV입니다. 오늘은 한 번쯤은 차량을 운행하다 보면 배터리 방전을 겪어보신 분들 있고, 아직은 차가 얼마 되지 않아서 배터리 방전 경험 없으신 분들도 좀 계시겠지만, 오늘의 주제는 배터리 방전이에요. 근데 이 배터리 방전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선 조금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배터리 교환 주기가 되어서 방전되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지금 이렇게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 블랙박스 때문에 방전이 됐던 그런 경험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 배터리 방전되는 거에 대해서 왜 방전이 되는지 여부하고, 그리고 요 방전되는 걸 막을 수는 없는지, 또 막을 수 있다면 그런 방법은 또 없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우선 내 차의 배터리 상태는 예를 들어서 차가 나온 지가 오래됐다면 3년, 4년 그 이상이 됐다고 한다면 문제가 있으면 배터리 교체하시면 되는 거고요. 근데 배터리 방전이 결과적으로 배터리가 오래돼서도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 오늘의 주제상 보면 요 블랙박스가 거의 힌트가 될 거예요. 우리가 블랙박스를 설치를 해놓고 장기간 차량을 운행하지 않았을 때 방전됐던 경우가 다들 있으셨을 텐데, 이렇게 블랙박스는 자동차가 시동을 꺼놓은 상태에서 전기를 가장 많이 잡아먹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블랙박스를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내 차의 배터리를 방전 없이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텐데, 우선 내 차의 배터리는 배터리 센서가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우선 그거부터 먼저 보셔야 돼요. 배터리 센서가 달려있는지 안 달려있는지 여부는 차량 쪽으로 가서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차량에 와서 이렇게 엔진 보넷을 열고 나면 여기에 배터리가 물론 이렇게 앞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뒤에 또는 이쪽 코너에 또는 이쪽 엔진룸 뒤쪽으로 이렇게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배터리가 확인이 되었다면 배터리에 있는 이 플러스 측 말고 요 반대에 있는 마이너스 측, 배터리 마이너스 측에 보면 이렇게 별도의 굵은 선 외에 요런 가느다란 요런 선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을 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느다란 선이 요 배터리 단자와 연결이 되어 있다면 이 타입은 배터리 센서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자, 이렇게 배터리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 거가 확인이 됐다면 우선 이 블랙박스가 녹화 모드가 있고 주행할 때만 되는 녹화 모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은 주행할 때 녹화를 많이 하기도 하고 차량을 정차를 해놨을 때 녹화가 되기도 하고 그렇게 세팅을 두 가지를 다 다니시는 게 보통이죠. 그래서 이렇게 주행만 해놓고 다니셨을 때는 블랙박스에서 전기를 먹는 경우가 이렇게 없는데, 그 차량을 세워놨을 때 블랙박스를 녹화 모드로 해놨을 경우에는 배터리에서 전기를 뺏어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방전이 일어나요. 그래서 하루 평균 뭐 운행거리가 되게 짧으신 분이 있으시잖아요. 뭐 출퇴근거리 왕복 다 해봐야 뭐 한 40분, 30분 이렇게밖에 안 된다 하시면 아마 배터리가 오래 버티질 못할 거예요. 물론 그 이상 운행을 하시는 경우에는 충분히 배터리가 충전이 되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사용이 가능한데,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은 경우에는 배터리에 남아있는 전기가 얼마 되질 않아서 처음에는 물론 이렇게 배터리가 쌩쌩할 때는 이렇게 주행거리가 짧더라도 이게 유지가 되다가 어느 한계점을 넘어서는 순간서부터는 배터리의 양이 점점 적어져서 시동을 걸 때 전기 부족으로 인해서 시동을 걸 수가 없게 돼요. 조금이나마 예방할 수 있는 방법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걸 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물론 이게 완벽하게 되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참고할 수 있다는 부분만 감안해 주시고, 우선 첫 번째는 블랙박스 당연한 거겠지만 주차 녹화보다는 주행 녹화를 할 수 있게끔 쓰셔야 된다. 당연한 얘기죠. 근데 나는 주차했을 때 누가 남이 내 차를 손상시키거나 이런 건 나 싫다. 난 그래서 주차할 때도 녹화를 해야 되겠다 라고 하신다면, 그때는 자동차 운행하는 거에서 약간의 방법을 달리하면 배터리의 충전 상태를 조금 더 높여서 이것을 좀 배터리 방전하는 걸 예방할 수가 좀 있어요. 자동차에 아까 제가 엔진룸의 배터리 센서에 보면 마이너스의 센서가 붙어 있다는 걸 아까 확인을 해 보셨죠. 자, 이 배터리 센서는 자동차 운행 조건에 따라서 배터리의 충전량을 늘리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고 현 상태를 이렇게 유지를 하기도 하고 그러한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자동차에서는 이 블랙박스가 달려있다는 걸 알 수가 없기 때문에 only 차량 주행 상태에 따라서 충전과 방전을 이게 번갈아 가면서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배터리의 충전 상태가 좀 저조하죠. 그래서 제가 오늘 진단기를 통해서 어떠한 식으로 얘가 충전을 했다 안 했다 하는지 제가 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진단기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자, 진단기를 여기를 보시면 자, 지금 위쪽에 보면은 배터리 전류가 있고 그 밑에 배터리 전압, 배터리 온도, 충전 상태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오른쪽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지금 현재 배터리 전류는 약 마이너스 4.6 암페어. 자, 요건 마이너스라는 거는 지금 배터리에서 빠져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 밑에 보면 전압이 12V죠. 우리가 보통 12V 배터리이긴 한데 충전이 될 때는 자동차는 12V를 하는 게 아니라 12V보다 높은 약 13V에서 14V가 돼야만이 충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12V로 돼 있는 건 이 차가 현재 시동은 걸려 있지만 방전 중이라는 거. 이유는 배터리 효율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항상 충전을 계속 하는 게 아니라 상태에 따라서 충전을 하기도 하고 안 하기도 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충전을 했다 안 했다 하는 것을 어느 정도 일관성 있게 충전을 계속 유지를 시켜준다면 배터리 충전율을 좀 더 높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요럴 때 우리가 쓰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그 방법은 이쪽에 보면 요게 이제 라이트 스위치예요. 요 라이트, 자동차에 보면 라이트 스위치는 뭐 다 있겠죠, 당연히. 그래서 요 라이트 스위치에 보면 처음에 미등이 있고 그 다음에 위에 라이트불 이렇게 두 가지가 켤 수가 있는데, 자, 첫 번째 칸을 이렇게 켰을 때 상태와 위에 라이트까지 켰을 때 상태가 달라지는데, 제가 방금 전에 요렇게 미등만 켜봤어요. 자, 미등만 켜봤더니 현재 아까와 똑같죠? 12.6V에 마이너스 1.7V, 약 방전이 아직도 마이너스 1A 이상 되고 있다. 자, 이 상태에서 자, 라이트를 제가 이렇게 한번 켜볼게요. 예, 이렇게. 자, 이렇게 라이트를 켜게 되면 여기를 쭉 보면 지금 현재 데이터 값이 14V로 승압이 됐고, 위에 보면 11A에서 10A 정도, 9A까지 지금 이렇게 충전이 좀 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라이트를 한번 꺼볼게요. 자, 라이트를 다시 껐을 때, 자, 어떤가요? 위에 있는 건 다시 마이너스로 흘러서 전기가 발전이 되지 않고 밑에 있는 전압도 배터리 전압인 12V로 떨어져 있죠. 자, 이때 라이트를 다시 한번 켜볼게요. 라이트 on. 자, 위에 있는 암페어 올라갔고 밑에 있는 전압 올라갔죠. 자, 이런 식으로 라이트를 켜놓기만 하여도 충전 상태가 좀 더 향상이 돼요. 그러면 똑같은 주행거리를 뛰었을 때도 우리가 배터리에 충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없다? 네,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블랙박스가 설치되어 있는 차량이라면, 또는 내 차는 주행거리가 짧아서 방전이 너무 불안하다, 보험에서 부르는 게 나 싫다라고 하신다면 이렇게 라이트를 킨 상태에서 운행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자, 여러분, 라이트를 켜고 다닌다 해서 자동차에 문제가 갈까요? 아닙니다. 문제가 가지 않습니다. 이게 요즘 발전기는 굉장히 내구성이 엄청 우수해서 이렇게 라이트를 켜고 다닌다 해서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근데 이런 라이트 조작 하나만으로도 방전을 예방할 수, 어느 정도는 예방할, 완전히는 아니고 어느 정도 예방할 수가 있는데, 이 라이트 켜는 거에 대해서 나는 자동차에 좀 무리를 주는 거 싫다 하신다면, 그냥 방법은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돼요. 예, 라이트를 켜셔서 운행을 하셔도 되고, 라이트를 그냥 나는 안 켜고 배터리 방전됐을 때 점프돼서 그냥 운행을 하겠다라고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배터리 점프를 돼서 몇 번 이렇게 방전을 시키다 보면 배터리가 방전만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이런 충전 상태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배터리의 수명이 급격히 떨어져요. 그래서 배터리를 오랫동안 잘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라이트를 방전시키는 것보다는 최대한 방전을 안 시키도록 노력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오늘 자동차 배터리 방전 라이트 켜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오늘은 배터리 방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